안녕하세요, 리더님들. 오늘 굿바이 굿바이 프로모션. 네, 발음으로는 참 어렵지만 그 프로모션을 여러분께 안내해드리고 엘로케어 클리너 현실판을 눈으로 직접 보여드리려고 네, 준비를 했습니다. 네, 저는 임혜승이고요. 제가 처음에는 화면 공유 먼저 하고 시작할게요. 네, 굿바이 미세먼지, 굿바이 엘로케어 클리너. 네, 미세먼지보다 저는 오늘 집먼지 진드기를 강조하고 싶은데요. 여러분의 슬기로운 집콕 생활을 도와줄 두 가지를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알레르기 바로 알기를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분은 이제 알레르기 전문가시래요. 그래서 집안 청소로는 해결이 되지 않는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여기 밑에 자막이 나와 있죠. 집안 청소만으로 모든 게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엄청 많이 청소를 한다고 해서 이 미세먼지가 나아지냐, 그건 아니라고 해요. 특히 이제 여러 가지 청소기가 있으니까 청소기에 따라서 오히려 미세먼지를 방출하는 청소기도 있다고 지적을 해주셨어요. 그럼 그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첫 번째는요, 여러분 무조건 환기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환기이고, 그 환기를 시킨 다음에 또 실내 공기를 다시 한번 청정기를 통해서 정화를 해주는 게 좋대요. 요즘은 이제 바깥에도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이슈가 너무 많기 때문에 한번 실내를 환기해준 다음에 청정기로 한 번 더 이용해서 미세먼지를 제거하는 게 효과적이다라고 이렇게 방법을 제시했어요. 그 다음에 각종 알레르기성 질환의 주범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대요. 뭐 꽃가루라든지 아니면 이런 벽 같은 가구에서 나오는 화학물질, 이런 것도 자극이 될 수 있지만 알레르기 질환의 가장 1등 주범 중에 하나가 바로 요 집먼지 진드기라고 합니다. 저기 보이세요? 우리가 공기는 너무 깨끗하다고 하더라도 이런 집먼지 진드기들은 곳곳에 서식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패브릭 가구가 집에 되게 많잖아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소파도 패브릭이고 커튼, 그다음에 우리가 덮고 깔고 자는 이불들, 이런 것들에 다 저런 갈고리 같이 생긴 발을 가진 집먼지 진드기가 서식합니다. 너무 무섭죠? 그래서 집먼지 진드기를 예방하는 첫 번째 방법은 집먼지 진드기가 살기 어려운 환경을 만드는 거래요. 얘는 이제 뭐 따뜻하고 땀이 많고 이러면 살게 되니까 그런 걸 좀 없애는 거를 첫 번째로 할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아예 집먼지 진드기를 죽여서 없애는 겁니다. 이런 건 이제 뒤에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없애는 방법도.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집안의 공기를 어떻게 깨끗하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려고 해요.
좋은 공기의 기준을 높이다 앳모스피어 스카이의 공기 순환 시스템, 이렇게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우리 앳모스피어 스카이 암웨이 제품이죠. 여기는 1, 2, 3단계 필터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pre-filter라고 해서 큰 입자를 걸러줘서 이런 데 이제 동물 털 같은 것도 먼저 걸러주고 큰 먼지 이런 거 걸러주게 되죠. 그다음에 이불 털었을 때 나오는 먼지 같은 거. 그다음에 두 번째는 집진 HEPA 필터인데 굉장히 작은 입자의 물질을 걸러줘요. 그래서 타사의 공기청정기, 뭐 요즘 굉장히 광고를 많이 하는 그런 대기업의 공기청정기들 같은 경우는 0.02, 0.01 요 정도를 걸르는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 저희 앳모스피어 스카이 같은 경우는 뒤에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0.0024 마이크로미터까지 다 제거를 합니다. 잡아내는 그 단위가 굉장히 작은 거죠. 그리고 3단계 탈취 필터는 뭐 냄새 제거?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불쾌한 냄새를 감소하면서 동시에 우리가 맡는 모든 화학적 냄새들까지 다 잡아주는 게 바로 이 탈취 필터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순환 시스템을 거쳐서 깨끗한 공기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앳모스피어 스카이 같은 경우는 0.0024 마이크로미터 크기 그 이상의 입자는 99.99% 감소시켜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앳모스피어 스카이가 가장 공기 제거 그리고 알러지 제거에 탁월한 이유는 알러지 재단에서 19가지 전 항목을 그리고 102가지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전 항목 감소한다고 성능이 밝혀진 유일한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밑에 자막 너무 멋있죠? 인증받았습니다. 이렇게 써 있는데 전 항목을 전 항목에 대한 그런 유해물질을 다 제거했다는 유일한 인증을 받았다고 해요. 유일하게 이 제품이. 그래서 이제 제가 집먼지 진드기가 알레르기 질환 그 원인에 굉장히 높은 비율을 차지한다. 정말 주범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요거를 또 공기를 아무리 깨끗하게 하고 이 공기청정기가 알러지를 다 일으키는 유발물질들을 다 잡아. 그렇지만 남아있는 애들이 있죠. 그래서 두 번째 방법으로는 직접 닿는 침구를 깨끗하게 해보자 라는 취지입니다. 여기 써 있어요. 알레르기 줄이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항상 침구 청소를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침구 세탁만 잘해도 집먼지 진드기가 감소한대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집먼지 진드기 못 사는 환경 만들어주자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 팁이 하나 있어요. 집먼지 진드기는 70도 이상에서 살 수가 없으므로 뜨거운 물 70도 이상으로 세탁을 하거나 열풍, 뜨거운 바람으로 없애버려야 된대요. 근데 제가 이제 저도 유명한 <laughs> 삼성 세탁기를 쓰지만 침구 모드가 있어요. 침구 모드로 세탁을 하려고 눌렀는데 물 온도가 30도로 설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러면 집먼지 진드기는 안 죽는데? 라는 생각을 제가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용을 하는 게 바로 엘로케어 클리너라는 제품입니다. 침구 청소기라고 쉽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얘는 이제 청소를 하면서 이 청소기가 바이러스, 박테리아를 99.9% 비활성화를 시켜줘요. 얘도 아까 설명드린 공기청정기처럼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감소시키는 성능을 인증을 받았고요. 이 UV 램프 보이시죠? 그래서 99.9%나 죽여준다, 비활성화라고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면 요 밑부분이 나와 있는데 맨 앞에 있는 초록 색깔이 브러쉬고 그 뒤에 달려있는 바가 바로 요 바이러스를 비활성화시키는 UV 램프이고요. 맨 마지막 뒤에 나오는 게 열풍을 불러일으키는, 열풍을 나오게 해주는 요렇게 3단계로 구성돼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의료 현장에서 사용되는 UVC 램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의료 현장은 진짜 감염되는 게 가장 무섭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정말 99.9%를 비활성화 시켜주는 찐 UV 램프다. 우리가 막 물컵이 있는 그런 식당의 그런 램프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자동 그 대상으로 멀어지면 off가 된대요. 그래서 이게 눈에 혹시 발사가 되면 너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자동 on off가 되는 똑똑한 시스템이다 라는 거고요. 아까 보셨죠? 맨 위에 있는 브러쉬, 그 브러쉬가 어떤 역할을 하냐? 청소기처럼 빨아들이냐? 그것도 있지만 28,800회 강력 타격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 왜 어렸을 때, 저 어렸을 때인가요? 우리 할머니 시절에 왜 다듬이 방망이로 팡팡팡팡 치는 거 있잖아요. 아니면 왜 옥상 가서 이불 걸어놓고 막 막대기로 치면서 팡팡 터트리잖아요. 그렇게 하는 것처럼 강력한 진동을 요 침구 청소기가 대신 해줍니다. 얼마나 많이 하냐면 1분에 28,800회거든요. 그러니까 0.1초당 48회예요. 0.1초당. 와, 진짜 엄청 빠른 회전으로 돌아가면서 이 진동 펀치 브러쉬로 얘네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준다. 엄청 빠르게 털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마지막, 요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타사에 절대 없는 엘로케어 클리너 RS3에만 있는 70도 열풍. 일단은 우리가 자면서 땀을 많이 흘리잖아요. 그래서 수분을 건조시켜주고 그다음에 집먼지 진드기 번식 환경을 아예 제거해주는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수면 중에 흘리는 땀과 수분 이런 것들을 이제 말려주면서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 자체를 없애주는 거고요. 아까 제가 소개해드렸죠. 집먼지 진드기는 70도 이상에서만 죽는다. 그래서 집먼지 진드기 번식 환경을 제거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70도 정도로 데워줘야 애들이 이렇게 말라 죽는 거예요.
그럼 진짜 70도만 되나요? 저 이불 빨래 40도로 하는데요? 이러시는 분들, 자, 보여드릴게요. 고온 테스트를 암웨이에서 진행을 한 거예요. 그래서 40도로 열을 쐬보고 70도로 열을 쐬봤더니 이게 영상이 아니라 너무 아쉬운데 40도에는 집먼지 진드기가 저렇게 꾸물꾸물꾸물 살아 움직여요. 근데 70도는 이제 죽어가지고 가만히 집먼지 진드기가 있거든요. 이거 진짜 이거는 인스타그램에 암웨이 코리아 들어가시면 제일 최근 영상에 요 40도, 70도 테스트한 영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꼭 한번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진짜 40도에선 안 죽더라고요. 아주 아주 그냥 질긴 친구예요. 그래서 70도 이상에서 죽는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왜 이불 청소 잘 안 하는 게 자꾸 달라붙어서 막 빨려 들어간다 이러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불이 달라붙지 않아요. 이렇게 매끈한 거 보이세요? 호텔 친구처럼. 그래서 청소가 쓱쓱 굉장히 쉽다라는 거. 네, 그래서 제가 눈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침대인데 제가 침구 청소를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before예요. 지금은 굉장히 요 필터가 까맣죠? 까맣다는 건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먼지는 하얘요. 아시죠? Before 잘 기억해 주세요. 찰칵. 자, 제가 찐으로 여러분 제가 귀찮은 게 아니고 여러분 보여드리고 하려고 청소 안 한 거예요. 며칠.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더러워도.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원이 들어와 있죠? 얘를 누르면 하면서 켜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아까 이거 엄청 이불 청소 쉽다 그랬잖아요. 제가 여기서 저기까지 한번 밀어볼게요. 그럼 이렇게 밀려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팔이 짧으니까 밀어버려요. 밀고 돌아가서 이렇게 베개까지 꼭 해주셔야 되는 거 알죠? 네, 터판 이게 진짜 잘 밀려가지고 제가 되게 팡팡 나가는 거 진짜 절대 안 달라붙어요. 저렇게 이렇게 미끄러지듯이 얘가 진짜 이렇게 간다니까요. 네, 별로 안 해서 안 보일 줄 알았는데 너무 잘 보여서 지금 창피해가지고 아직 공개를 못하는 건데, 저는 요렇게 여러분 꿀팁을 알려드리면 제가 맨 위를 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불을 반을 요렇게 접어요. 그 반을 하고 여기 반을 하고 다시 돌리고 반대쪽 반반을 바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 접는 청소를 저는 강추드리고요. 저 반만 했잖아요, 여러분. 자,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먼지가 아까 까맸죠? 진짜 많아. 제가 잠깐 빼볼게요. 이게 여러분 실제입니다. 이렇게 빼볼게요. 이게 앞에만 있을 것 같죠? 아니에요. 뒤도 많아. 그쵸? 다 그래요. 이거 아니 안 나오는 집이 없다니까? 여러분 저 더럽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다들 해보세요. 안 나오는 집이 없어. 반만 했는데, 그쵸? 제가 저거 washable, 네, 더러워요라니요? 자, 여러분 이게 되게 좋은 게 저 필터가 washable 필터예요. 그래서 저 상태로 물에 씻으셔도 되는데 그럼 약간 <laughs> 먼지가 너무 커서 구멍이 여러분의 세면대가 막힐 수 있으니까 저는 저걸 손으로 더럽지만 다 좀 처음에 큰 먼지는 다 제거를 해요. 손으로 다 뜯어서 쓰레기통에 버리고 저대로 물로 씻어가지고 말렸다 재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청소해가지고 지금 아, 변기에 버려요? 네네, 저희 집이 수압이 그렇게 혹시 막힐까봐 못 버리고 있는데 아무튼간 정말 물 내리면서 동시에 네, 꿀팁 너무 감사드리고요. 눈으로 보시니까 어떠세요, 리더님들? 진짜 저희 집만 그런 거 아니에요. 저희는 강아지도 없고 고양이도 없고 애기도 없는데. <laughs> 네, 아 저게 진짜 근데 진짜 생각하셔야 되는 게 여러분 하루만 지나도 저렇게 돼요. 진짜로. 제가 오늘 청소하잖아요. 자고 일어나잖아요. 내일 또 하잖아요. 또 저렇게 나와요. 진짜 믿어보시라니까요. 이거 매일 안 해보셔서 그래. 표정 봐봐 다들. 매일 해봤는데 저렇게 똑같다니까 진짜로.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이불 빨래를 하고 나서 건조기까지 저는 돌리거든요. 건조기 돌리고 저걸 돌리잖아요. 또 나와요. 그러니까 먼지가 그렇게 무서운 거거든요. 예, 그 집먼지 진드기 우리 각질 이렇게 먹고 살거든요. 그래서 아시죠? 70도? 그래서 저게 되게 좋은 게 청소를 하고 나면 엄청 따뜻해요, 침구가. 그래서 데워지는 효과가 됩니다. 그래서 자기 전에 밤에 한번 하고 자시면 되게 뽀송뽀송하게 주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것보다 자기 전에 하는 게 기분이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제가 마지막으로 프로모션 하나만 공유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오늘 두 가지 제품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프로모션이 3월 달에 준비되어 있는데 굿바이 미세먼지랑 굿바이 엘로케어 클리너 프로모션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앳모스피어 스카이 가격이 원래는 158만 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원래는 일시불 결제 또는 카드사 할부만 가능했었는데 이번에 최초로 도입된 스마트페이가 됩니다. 그래서 왜 우리 요즘 뭐 할부 없어, 렌탈 없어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첫 달에 선납금 30만 원 정도를 내시면 이제 자동차처럼 월 할부 35,000원 36개월로 모십니다. 네. 홈쇼핑 같이 월 35,000원 36개월 이렇게 되는데 거의 무이자라고 보시면 돼요. 158만 원이 일시불인데 스마트페이로 36개월 분납을 하는데 19,000원에 이자만 붙는다. 이자가라고 할 수가 없죠. 3년의 물가 상승률이 얼마예요? 네, 그래서 나 19,000원 비싸서 36개월 못 하신다고 하는 제 소비자들은 제가 19,000원 내드리려고요. 그래서 스마트페이가 준비되어 있고 이거를 스마트페이나 일시불 결제 상관없이 본체를 구매를 하시면 저희가 방금 보여드린 엘로케어 클리너 34만 9천 원입니다. 원래 본래 가격이. 근데 요거를 17만 원, 반값보다 더 나간 한 거의 55% 정도 가격에 구입하실 수가 있어요. 네. 17만 원 상당으로 구매할 수 있는 쿠폰을 드리고 이 쿠폰은 양도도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만약에 난 스카이가 없어서 스카이를 살 거야. 근데 엘로케어 클리너 나오자마자 샀었어 하는 분들은 주변의 소중한 지인들에게 반값에 살 수 있는 쿠폰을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난 원래 스카이가 있는데 클리너만 없어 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구형이든 제가 아까 보여드린 신형이든 상관없이 모든 필터에 대해서 이 엘로케어 클리너를 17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클리너 플러스 필터팩 프로모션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와 53만 원, 47만 원 요 정도인데 28만 원, 뭐 34만 원 정도에 살 수 있는 어마어마한 진짜 가격 할인이죠. 암웨이가 원래 프로모션을 뭔가 상품을 더 줘도 가격 할인이 진짜 없거든요. 근데 반값, 50% 할인 이렇게 알고 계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도 필터를 갈아야 되기 때문에 주변에 엘로케어 클리너가 필요하신 분과 함께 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린 굿바이 굿바이 프로모션으로 슬기로운 집콕생활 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정말 신기한 모습으로 같이 재밌게 봐주셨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해요. 그래서 모두 알러지랑 집먼지 진드기에서 해방되는 깨끗한 깨끗한 삶 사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